엑소 여러분, 나와주시죠. 자, 엑소 여러분 사진을 찍겠습니다. 시선은, 시선은 왼쪽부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가운데 보실 차례입니다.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지금 마이크를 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엑소 여러분께서 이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팬 여러분께서 모이셨는데요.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또 엑소가 또 작년에 이어서 또 오늘 이천십팔 골든디스크 함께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오늘도 어, 상보다는 어, 팬 여러분들은 물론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엑소 여러분은 이천십삼 년에 신인상 받은, 받으신 이후로 계속해서 골든디스크 무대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사 회 연속 대상이라 정말 엄청난 기록을 쓰셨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천십팔 골든디스크에서 또 우리 엑소가 어떤 또 활약을 펼쳐낼지가 정말 궁금해집니다. 오늘 오실 때 기분이 어떠셨는지, 골든디스크 오실 때는 기분이 좀 다르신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어, 일단 너무 어, 가벼운 발걸음으로 왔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엑소 여러분들께서 또 이천십칠 한 해 동안 어, 꾸준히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저희는 또 간만에 뵙는 거예요. 또 이제 엑소 여러분들을. 그래가지고 어, 엑소 여러분들을 만난다는 생각에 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골든디스크에 또 어, 이렇게 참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팬 여러분께서 사랑해주시는 이유는 그야말로 엑소가 좋은 노래, 좋은 무대, 좋은 공연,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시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어떤 무대 준비하셨는지 지금 너무 많은 팬 여러분께서 환호를 하셔서 여러분께서 좀 얼떨떨하신 것 같은데요. 오늘 무대 조금만 소개를 해주시면 아마 여기서 더 폭발적인 반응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무대는 뭐 자꾸 제가 마이크가 가까워서 제가 대답을 하는 것 뿐이고요. 어, 일단은 오늘 무대는 어, 저희 엑소 여러분들은 많이 아시는 어, 무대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또 이제 대중분들께서 모르시는 그런 정말 좋은 곡들이 많아서 저희가 어, 한번 대중 여러분들에게도 보여드리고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네, 정말 최고의 그룹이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엑소 여러분 모셔봤습니다. 자, 이제 공연, 어떤 공연 펼쳐주실지 지금 이 의상으로 하시는 건 아니죠?
아닙니다.
자, 의상에 대해서도 기대를 한껏 품으면서 이분들이 멋진 공연을 보여주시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엑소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와.